시작하겠습니다. 귀 깊게 귀 기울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유와 혁신당과 부방대 영남연합 집회 연사로 서게 된 장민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계신 애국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소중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를 선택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나라는 다 정권에 의해 언론의 자유가 흔들리고 표현의 자유가 공격받고 정치적 의견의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수십 년 동안 피와 희생으로 지켜온 자유 대한민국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자비한 정권의 서슬퍼런 칼날은 국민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입을 틀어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은 공산화로 가는 속도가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한강공원에서 벌어진 중국인 단체 군대 제식 행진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걷기 행사라고 하나 마치 대한민국을 삼켜버린 듯한 모습의 중국인들의 행태가 섬뜩하기까지 했습니다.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헌법 파괴와 정책 부재, 방향도 기준도 없는 역대 최악의 정권, 희대의 사기꾼 이재명과 함께 암울한 미래를 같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권도 보장받지 못하는 나라, 헌법 개정으로 국민을 노예화하고 권력의 주체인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자들에 의해 자유를 외치는 국민들의 함성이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폭망한 경제가, 쏟아지는 실업자가, 집 없는 서민들의 울음소리가 우리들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모두들 한 목소리로 일어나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깨어있는 목소리와 우리의 행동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헌법이 지켜지고 주권이 살아있고 자유가 숨쉬는 그 대한민국을 위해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일어나 반국가 세력에 대항하고 맞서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이재명을 재판하라면 삼 세 한, 아, 삼 세판 한 번, 두 번, 세 번 한, 같이 한번 삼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을 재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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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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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 체포 불법 영장 조은석 특검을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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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연, 연사분이 끝날 때마다 우리 박수 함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함성! 네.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 멈추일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한국과 세력의 척결을! 한국과 세력의 척결을!
이재명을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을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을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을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을 재판이나 받아라!
네, 박성훈님 반갑습니다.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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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이나 받아라! 이재명은 재판이나 받아라!
자유대학 지키자.
예, 남자 유피닉스님 반갑습니다.
예, 여기가, 여기까지가 일 차로 행진이고, 바로 뒤에 어, 봉고차 뒤에 이 차 행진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사기대성
삼 호 행진이 마지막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대구 시민으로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삼 차 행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외치고 노래를 부르며 이렇게 하는 것, 여기는 아빠가 우리, 우리 예쁜 딸의 손을 잡고 같이 행진을 하는 모습도 보이고, 예, 고맙습니다. 어, 정말 우리 대구 시민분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자유와 공정과 상식을 위해서 이렇게 몸을 던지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렇게 응원을 하고 영상을 보면서라도 응원을 해주시는 여러분들도 진정한 애국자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애국자 여러분, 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